키보드 덮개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콕스 CKR01 TKL 아크릴 키보드 덮개 커버는 텐키리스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카키 색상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Artlist.io.
투명한 아크릴 소재로 제작되어 키보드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먼지와 오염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많은 고객들이 만족스러워요 라는 평가를 남겼으며 제품의 신뢰성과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간편한 장착과 제거로 편리하며 제품의 포장 상태와 내용물 유지가 중요시되어 교환이나 반품이 어려운 점도 신뢰를 더합니다. 키보드의 가치를 지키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적의 선택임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